절대정신님 들어와 주셨네요. 인간도 아가페적 사랑을 할 수 있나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할 때 그 사랑이 뭔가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워하죠. 어떤 사람들은 이제 뭐 에로스적인 사랑, 어떤 사람들은 스톨게라고 하나요? <laughs> 스톨게적인 사랑, 어떤 사람들은 필레오적인 사랑, 이런 옛날 그리스 사람들은 이렇게 어떤 개념을 구분해서 추상적인 개념으로 이렇게 분명하게 그룹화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하죠. 개념을 명확하게 분석적으로 생각하는. 동양 사람들은 좀 더 약간 두리뭉실하지만 직관적으로 이제 느끼는 그런 면이 강하다면, 그리스 사람들은 명확하게 추상화해서 뭔가를 정의하려고 하는 그런 특성이 강하다 보니까 뭐 사랑 그래도 여러 가지 개념으로 구분해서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구나라는 걸 알았는데, 기독교에서 말하는 예수님의 모습은 그 자신들이 알고 있던 그런 개념들에 속하지 않는, 어떤 곳에도 명확하게 속하지 않는 면을 보인 거죠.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아가페라는 개념을, 사랑의 개념을 새롭게 일종의 이제 만들어낸 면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설명해 보자면 이제 무조건적인 사랑 또는 완전한 사랑, 자기를 완전히 내주는 완전한 이타적인 사랑, 이런 의미의 사랑을 말하죠. 그게 이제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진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때 아가페라고 표현을 한 건데, 그런 사랑이 우리도 가능할 것이냐라고 하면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도 할 수 있다라고는 얼마든지 표현할 수 있다고 봐요. 예.